자, 이번 시간에는 10성 중에서 관성에 대한 공부입니다. 관성, 그죠? 관성에 대한 공부를 하는데, 자, 다시 한번 정리를 쭉 지금까지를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목이다, 목이다. 내가, 목은 뭐가 있어요? 갑과 을이 있겠죠. 갑과 을이 있는데, 목이 생해 주는 게 있어요. 내가 생해 주는 거, 내가 생하는 게 있다. 생하는 게 있다. 이게 뭐야? 내가 생하는 게 식상이다. 그죠? 식신상관이 되겠잖아. 그럼 목생화가, 화가 내가 생해 주는 거야. 그럼 화에서 내가 극하는 것, 목이 극하는 게 화생토잖아. 토. 토. 내가 극하는 거야. 내가 극하는 거를 우리는 재성이라고 이야기했다. 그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재성 중에서 편재와 정재에 대한 공부를 했거든요. 맞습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내가 아니고 나를 극하는 거야. 나를 극한다. 나를 극한다. 이걸 관성이라고 그런다. 관성. 관성이라고 그런다. 나를 극하는 거. 나를 극하는 게 뭐예요? 토생금이잖아. 금. 금금목기래 가지고 금이 뭐를 한다? 목을 치잖아요. 이래서 나를 극하는 걸 관성이라고 그런다. 관성. 이러한 관성의 특징은, 관성은 말 그대로 나를 통제하는 거야. 나를 통제한다. 나를 통제한다. 그죠? 나를 간섭한다. 이렇게 보겠죠. 그렇죠. 자, 법을 지켜야 된다. 규칙을 지켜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있겠죠. 스스로 통제하는, 스스로 나를 통제하는, 간섭한다. 법을 지킨다. 규칙한다. 남에게 법과 규칙을 강요하기도 해요. 강요. 법과 원칙을 내가 지키지도 하지만 다른 사람한테 강요할 수도 있다. 이렇게요. 자, 이게 육친으로 치면 여자에게 뭐라고 그랬다? 여자에게는 배우자라고 그랬죠. 배우자.
남자에게는 뭐라고 그랬다? 자식이죠. 자식이다. 남자에게는 자식, 여자에게는 배우자다. 그래서 이 관성은 굉장히 중요하다. 직장, 직위, 진급, 또 뭐 명예, 이런 다 포함되는 거예요. 명예. 이런 게. 그죠? 이런 게 관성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성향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이걸 이제 조금 더 세분해서 이제 보는 게 우리가 편관과 정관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편관과 정관으로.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정관과 편관은 차이가 있을 수가 있다. 먼저 편관을 먼저 보면 조금 차이가 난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직위라는 뜻에서 보면 직위, 어떤 직장, 관을 직장으로 본다면, 자, 편관은 뭐야? 선출직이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선거를 해서 직업을 얻는 같은 공무원이라도 그런 거 있죠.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구청장, 그죠? 뭐 그 다음에 뭐 시의원 뭐 이런 것도 되겠죠. 시의원, 뭐 국회의원 뭐 이런. 그 다음에 일반으로 넘어가면 뭐가 있어요? 같은 직장이지만 뭐 조합장 뭐 이런 거 있잖아. 조합장. 하다 못해 무슨 모임의 회장, 모임의 회장도 이게 포함돼. 회장. 명예직이잖아. 그죠? 회장. 이런 것도 관에 포함이 된다. 편관에. 근데 정관은 뭐냐면은 그냥 일반 공무원이야, 공무원. 그냥 일반 공무원 아니면 대기업의 직원 뭐 이런 거야.
안정적으로 한번 들어가면 안정적으로 있는 직위, 직장 이런 걸 우리가 정관이라고 그런다. 정관. 그죠? 그래서 이런 정관은 뭐를 중시한다? 명예를 중시하지. 명예지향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우리가. 왜? 그래서 우리는 이 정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진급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다 이렇게 보면. 어떤 규칙이나 법에 대해서 법과 규칙을 잘 지켜. 규칙을 잘 지킨다. 잘 지킨다. 이렇게. 정도를 걷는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정도를 걷는다. 바른 길을 걷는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죠? 그러지만 우리가 이거를 다른 식으로 편관은 어떻게 하면은 정도를 걷게, 내가 법과 규칙도 잘 지켜. 내가 법과 규칙을 잘 지키지만 정관하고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은 다른 사람에게 강요한다. 이렇게. 다른 사람도 그렇게 해주기를 바란다. 이렇게. 다른 사람도. 내가 이렇게 하니까 다른 사람도 그렇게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잘 하는 것만큼 편관은 충성심이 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돼요. 우리가 만약에 어떤 회사를 운영한다 그러면 어떤 사람을 부하를 뽑는다? 편관을 가지고 있는, 나중에 객국을 배우면 편관격이라고 그러는데, 편관 성향을 가진, 편관 객국에 있는 편관 성향을 가진 사람을 내 밑에 부하로 두면은 그 부하는 어떻게 한다? 굉장히 충성하는 사람이다. 반대로 상관을 가지고, 아까 우리 식신상관을 배웠는데, 상관을 가지고 있으면, 상관을 가진 부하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한다? 내한테 달라들지. 상관은 누구를 위해서? 부하를 위해서 싸우는 사람이야. 부하를 위해서 싸우는 사람이야. 이거는 뭐야? 부하에 충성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야. 정관은. 차이가 그렇죠? 자, 이런 사주를 우리가 볼 수가 있겠어. 예를 들면, 이런 사주를 한번 봅시다. 자, 을유가 있다. 을유가. 을이다. 내가 목이야, 목. 자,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신축이다. 아니면 병신이다. 그 다음에 여기 또 갑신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이렇게.
자, 여기에서 보면은 내가 목이야, 목. 내가 목이잖아. 자, 목을 극하는 게 뭐야? 금이잖아. 여기도 금이고, 그죠? 이거는 양에서 음으로 갔으니까 정관이라고 그러고, 정관. 음에서 음으로 갔으니까 편관이라고 그러고, 음에서 갔으니까 이것도 편관이야. 편관. 자, 이거는 양에서 갔으니까 이건 정관이 되겠죠. 그렇죠? 자, 이 사람은 관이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잖아. 사주팔자 8개 중에서 관성이 4개야, 4개. 자, 이거를 우리가 관다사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관다사주든 아니든 관이 이렇게 많다는 것은 뭐야? 일단 직업으로 봤을 때, 직업으로 봤을 때 뭐 한다? 직장의 직주, 직장의 이동이 심하다. 한 직장에 근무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렇죠? 왜? 내가 관성이 많으니까 막 돌아다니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렇게 해야 돼요. 직장이, 직업이 다양하고 직장을 옮기는 비율이 많다. 이렇게. 만약에 이게 여자라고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 을목이 여자의 사주다 이러면, 관성이 많다는 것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관성은 여자에게는 배우자, 남자, 이렇게 남자 관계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남자. 그죠? 그러면 이 사람은 뭐야? 어릴 때부터서 연애운이 발달한 사람이다. 정관, 편관, 편관, 정관이다. 자, 남자들이 많은 대신에 이 여자는 어떻다? 여러분 여기 보면 이게 이제 부부궁에 편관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지금 우리가 지난번에 그 지장간에서 배웠죠. 유니까 뭐가 들어갑니까? 신정무가 들어갑니까? 아니다. 경신이죠. 유가. 유니까. 경신이 지장간으로, 예, 지장간으로. 자, 지장간으로 12운성이 안 받아, 여러분이 안 배웠지만, 경은 건록으로 들어오고, 신은, 제왕으로 들어와요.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게. 근데 이게 전부 다 금덩어리잖아, 금. 쇳덩어리잖아. 이거는 아주 연약한 풀이야, 풀. 넝쿨나무. 그러니까 이게 남편이라고 만약에 생각한다면 이 남편은 정말 강한 남편이야. 나쁘게 이야기하면 지랄 같은 남편이지.
이런 남편을 만나면 제대로 살기가, 길을 펴고 살기가 힘들죠. 그렇죠? 여자 같으면. 여기에다가 지금 이걸 만약에 이제 여러분 아직 그 신병에 대해서는 안 배웠는데, 목은 뭐야? 목은 머리, 척추, 뭐 이런 거야. 그러면 이거를 목을 치려고 뭐가 들어와 있어요? 유금이 들어와 있잖아. 유금은 뭘 가지고 있다? 밑에다가 도끼도 들고 있고 칼도 들고 있어. 이런 남편을 만나면 이 사람은 두통이 심해. 머리가 엄청 아픈 거야. 때리니까. 아니면 허리도 아파. 허리도 안 좋아. 뭐 디스크가 있다든지 이렇게 했지. 남편이 꼭 때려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기운상으로 보면 그렇다는 거야. 기운상으로. 거기다가 지금 현재 여기 보면은 경신이, 경이 지금 현재 이게 같은 금이지만 을경이 합으로 들어요. 여러분 합이 뭐라고 그래요? 밑에다가 을경, 경을 합하고 있으면 관성이 왔다 이러면 뭐예요? 이거는 애인을 둔다는 거 아니야. 또 다른 내 남편 말고 다른 남자를 내가 밑에서 지금 숨겨두고 있을 수도 있지. 바람 피울 가능성이 많다. 거기다가 자, 작년에 경자년이 들어왔다 이러면 어때요? 경자년이 들어왔다. 그러면 을경이 또 들어왔잖아. 그럼 또 다른 남자가 내한테 집적을 수가 있겠지. 그렇죠. 자, 좋은 예. 이게 뭐 여자로 보면 그것만 보면 남녀 관계로 보면 그렇지만 아니면 명예가 들어올 수도 있겠죠. 뭐 어디 직함을 회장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진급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경자운에. 그런데 올해 뭐가 들어왔어요? 신축이 들어왔잖아. 신축이 들어오면 신은 뭐야? 을신충이잖아. 을신이 충이야. 이게 충이라고. 그럼 신이 나를 때리는 거잖아. 그럼 올해가 되면 작년에는 좋았지만 올해는 뭐야? 내가 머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잘못하면 감옥에 가거나 아니면 내가 갇히니까 관으로 갇히니까 어디 간다? 병원에 갈 수도 있겠지. 병원에 들어누워서 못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자, 어느 달에 신이 들어오는 달에 신축, 신이 들어오는 어느 가을이겠죠. 가을. 가을쯤에, 올 가을쯤에 이렇게 어떤 곤란이 올 수가 있다. 사주를 보면. 자, 이게 우리가 편관과 정관의 어떤 차이야. 이 사람이 만약에 다른 게 없고 정관만 있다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현재 정관, 편관, 편관, 정관 이렇게 있는데, 자, 이게 만약에 다른 게 없고 이 정관만 있다 그러면 이 정관이 남편이다. 그죠? 남편이다. 그러면 이 자리도 문제가 돼. 자, 정관이 어느 자리에 가 있어요? 자식 자리가 있잖아. 그러면 뭐야? 내가 남편이 세지만 내가 남편을 먹여 살려야 돼.
남편을. 이게 남자 사주다 그러면 이게 전부 자식이잖아. 다 자식. 자식들이 위에도 자식이 있고 내 밑에도 자식이 있고 여기도 자식이 있잖아. 그러면 자식 때문에 이 남자는 엄청 고생을 많이 하는 남자야. 이렇게 관이 많으면, 관이 많다는 것은 나를 통제하는, 아까 그게 안 나왔어요? 관이 많으면 관다사주라고 그러는데 이게 나를 통제하는, 통제, 간섭하는 게 많다. 그래서 뭘 본다? 남의 눈치를 많이 봐야 된다. 남의 눈치를 많으면, 남의 눈치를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뭐가 하다? 굉장히 강박증이 많아요. 그래서 잘못하면은 내가 내 화를 못 이겨서 다른 사람을 죽인다거나 아니면 내가 자살한다거나 이런 극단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다. 관이 많으면. 관이 없으면, 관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관이 없다 이러면, 관이 없다 이러면 어떻게 해요? 관이 없으면 내가 통제나 간섭을 받지 않기 때문에 내 맘대로 살겠지. 그렇죠? 내 맘대로 사는 거야. 내 맘대로. 여기다가 상관이 많다 이러면 그냥 뭐 놀고 먹는 데 치중하는 거야. 어떤 직장을 구한다기보다는 그냥 주어진 삶에 그냥 쾌락을 아니면 즐거움에 아니면 뭐 노는 것에 빠져가지고 산다 이렇게 보면. 관이 없으면 어떤 직책에 갈 수가 없어. 예를 들면 공무원이라든지 이런 거는 공무원, 그 다음에 대기업의 뭐 직원 이런 거는 안 돼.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내한테 관이 없기 때문에. 관사주가 없으면. 그러나 대운에서 10년 대운이라든지 10년, 뭐 1년 행운에서 관이 들어온다 하면 걸릴 수는 있겠죠. 어떤 그 해에 공무원이 되거나 아니면 회사 취직은 될 수가 있겠지. 그러나 그것도 2년이 지나고 나면은 어떻게 한다? 그만두는 거야. 이 사람은 그렇게 못하는 거야. 관이 없기 때문에. 관이 없으면. 관이 많아도 직장을 많이 옮기지만 관이 없어도 직장이 일정한 직장이 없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십성에서 관성, 뭐 나를 극하는 오행이 관성이다. 그 관성은 아까 배운 대로 이러한 어떤 그런 능력이 있었고 그러한 것을 갖다가 편관과 정관으로 나누면 우리가 이렇게 볼 수도 있다. 그죠? 여기까지가 관성입니다. 오늘은 여기 관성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십성의 마지막인 인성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많은 양을 가지고 공부를 한다, 아니면 많은 양을 이렇게 뭐 설명을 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다 그걸 숙지하는 건 아니거든요. 간단간단하게 내가 필요한 것만 여러분이 기억하십시오. 많은 걸 기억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하는 이런 것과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다른 선생님들이 이야기하는 게 조금씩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런 건 그냥 그대로 수용하면 됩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가면서 아니면 상담을 해가면서 다른 사주를 보면서 여러분이 깨우치는 거예요. 여러분의 능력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일깨워 나가는 겁니다. 누가 가르쳐 줘서 아니면 내가 여기서 설명하는 걸 다 들었다고 해서 그게 전부 실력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된다? 지속적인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